스테이블코인 흔들림 없는 성장의 비밀은? 과연 미래 금융의 주역이 될 것인가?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는 암호화폐 시장의 숨겨진 거인이자 디지털 금융의 새로운 지평을 열고 있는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 깊이 있게 탐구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최근 발표된 데이터에 따르면 스테이블 코인의 시가총액은 약 394조 5천억 원에 달하며 이는 전주 대비 무려 2.63% 증가한 수치입니다. 이 경이로운 성장은 단순한 숫자를 넘어 우리에게 미래 금융 시스템의 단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은 그 이름처럼 안정적인 스테이블 가치를 지향하는 암호화폐로 전통적인 명목, 화폐나 금과 같은 실물 자산에 그 가치를 연동시켜 가격 변동성을 최소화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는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처럼 가격 변동성이 큰 다른 암호화폐들의 단점을 보완하며 디지털 자산 시장에서 안정적인 가치 저장 및 교환 수단으로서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특성 덕분에 스테이블 코인은 디지털 자산 간의 거래뿐만 아니라 실제 세계에서의 결제, 송금, 그리고 다양한 탈중앙화 금융 DeFi 서비스의 핵심 요소로 활용 범위가 빠르게 확장되고 있습니다. 현재 스테이블 코인 시장은 전례 없는 속도로 팽창하고 있습니다. 2025년 8월을 기준으로 스테이블 코인 시장의 전체 시가총액은 사상 처음으로 2,800억 달러, 한화 약 389조 원을 돌파했습니다. 이 수치는 스테이블 코인이 더 이상 암호화폐 시장의 틈새 자산이 아니라 주류 금융 시스템으로 편입될 준비를 하고 있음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또 다른 보고서에서는 글로벌 스테이블 코인 시장 시가총액이 2,674억 달러에 이르며 이는 연초 대비 610억 달러가 증가한 수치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불과 몇 개월 만에 수백억 달러 규모의 자금이 유입되었다는 것은 시장 참여자들이 스테이블 코인의 효용성과 잠재력을 얼마나 높이 평가하고 있는지를 방증합니다. 이처럼 견고한 성장세는 주요 스테이블 코인의 시가총액이 약 2,750억 6천만 달러, 한화 약 402조 원을 기록했다는 분석과도 일맥상통합니다. 특히 상위 8개 USD 기반 스테이블 코인의 시가총액은 약 2,450억 달러에 도달하며 달러 peg 스테이블 코인이 시장을 주도하고 있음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이는 전 세계 기축 통화인 미국 달러에 대한 신뢰와 그 유동성을 디지털 자산 시장으로 끌어오는 스테이블 코인의 강점을 여실히 드러내는 대목입니다. 즉, 달러의 안정성과 암호화폐의 효율성을 결합한 스테이블 코인이 투자자와 사용자 모두에게 매력적인 대안으로 자리 잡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토록 폭발적인 성장의 배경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그리고 이러한 추세는 과연 미래에도 지속될 수 있을까요? 여러 전문가들은 스테이블 코인 시장의 미래를 매우 낙관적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코인베이스는 자체적인 확률적 모델을 통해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2028년까지 무려 1조 2천억 달러, 한화 약 1676조 원 규모로 성장할 수 있다고 예측했습니다. 이는 현재 시장 규모의 약 4배에 달하는 엄청난 수치입니다.
이러한 성장을 위해서는 약 9,250억 달러 규모의 미국 국채를 흡수해야 하는데, 이는 175주 동안 주당 53억 달러를 꾸준히 매입하는 수준의 투자 없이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이는 스테이블코인 발행사들이 보유하게 될 대규모 자산이 미국 국채 시장에 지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시사하며 전통 금융시장과의 연계성이 더욱 심화될 것임을 예고합니다. MEXC의 COO인 트레이시진 역시 스테이블 코인이 2026년까지 2조 달러를 넘어설 수 있다고 내다봤으며 스탠다드 차타드 또한 2조 달러 급증을 예상하며 스테이블 코인의 잠재력에 무게를 싣고 있습니다. 이러한 낙관적인 전망의 배경에는 스테이블 코인이 단순히 투기적 자산이 아닌 실질적인 금융 인프라로서의 가치를 인정받고 있다는 인식이 깔려 있습니다. 특히 국경 없는 송금, 블록체인 기반의 효율적인 결제 시스템 구축, 그리고 예측 가능한 가치로 다양한 금융상품을 설계할 수 있다는 점이 스테이블 코인의 성장을 이끄는 핵심 동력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장밋빛 전망의 근거는 무엇일까요? 가장 큰 요인 중 하나는 바로 정책 주도의 점진적 도입과 규제 환경의 변화입니다. 과거 암호화폐 시장은 규제의 불확실성으로 인해 많은 제약을 받아왔지만 이제는 각국 정부와 규제 당국이 스테이블 코인의 중요성을 인지하고 관련 법규를 정비하는 추세입니다. 최근 발효된 지니어스법 GENIUS Act와 같은 규제는 스테이블 코인의 런 리스크를 완화하고 생태계의 안정성을 높여 시장 성장을 견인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여기서 런 리스크란 예기치 않은 대규모 인출 사태로 인해 스테이블 코인의 peg가 깨질 위험을 의미하는데 규제 강화를 통해 이러한 위험을 사전에 방지하겠다는 의지가 담겨 있습니다. 미국의 GENIUS 및 STABLE 법안에 따른 엄격한 투명성과 준비금 요건은 투자자들의 신뢰를 높이고 결과적으로 시장의 건전한 성장을 유도할 것입니다. 발행사가 명확한 준비금 보유 현황을 공개하고 정기적인 감사 시스템을 도입함으로써 사용자들은 자신이 보유한 스테이블 코인의 가치가 충분히 담보되어 있음을 확신할 수 있게 됩니다. 이는 시장의 불확실성을 제거하고 더 많은 자본이 유입될 수 있는 길을 열어줍니다. 또한 탈중앙화 금융 DeFi에 대한 수요 증가와 혁신적인 프로젝트들의 확산도 시장 성장을 가속화하는 중요한 동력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디파이 생태계는 스테이블 코인 없이는 사실상 제대로 작동하기 어렵습니다. 대출, 예치, 스왑 등 다양한 디파이 서비스에서 스테이블 코인은 안정적인 거래를 위한 필수적인 매개체 역할을 하며 디파이의 성장은 곧 스테이블 코인의 수요 증가로 이어지는 선순환 구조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나아가 NFT 시장의 확대, 메타버스와 웹 3.0 서비스의 발전 또한 스테이블 코인의 활용 영역을 넓히며 시장의 외연을 확장시키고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주목할 만한 스테이블 코인들도 등장하고 있습니다.
에테나랩스 ETHENA 래브즈의 스테이블 코인 USD는 가파른 성장세를 보이며 적격 담보 자산으로 승인받았고 시가총액 기준 상위 10대 스테이블 코인에 진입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USD는 특히 합성 달러라는 독특한 메커니즘을 통해 수익을 창출하며 투자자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담보 기반 스테이블 코인을 넘어 혁신적인 금융공학 기술이 접목된 새로운 형태의 스테이블 코인이 시장에 등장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또한 코인베이스는 트럼프 일가가 추진하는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월드 리버티 퍼낸셜의 USD 스테이블 코인을 자사 거래소와 모바일 앱에 상장하며 시장의 새로운 변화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는 전통적인 정치 및 경제 권력이 디지털 자산 시장에 직접적으로 참여하기 시작했다는 점에서 매우 상징적인 사건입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스테이블 코인이 더 이상 기술 전문가나 초기 투자자들만의 전유물이 아니라 전통 금융시장의 주요 플레이어들까지 참여하는 거대한 흐름이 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성장세 속에서도 우리가 간과해서는 안 될 중요한 고려 사항들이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시장의 지속적인 성장은 on-off-ramp의 효율성, 즉 명목 화폐와 스테이블 코인 간의 원활한 입출금 시스템 구축에 달려 있습니다. 사용자들이 쉽고 빠르게 스테이블 코인을 구매하고 현금화할 수 없다면 아무리 안정적이라 할지라도 그 활용성은 제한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광범위한 유통망 확보가 필수적입니다. 더 많은 거래소, 결제 서비스, 그리고 DApp에서 스테이블 코인이 지원되어야 비로소 진정한 의미의 범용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주요 플레이어들의 역할 확대가 중요합니다. 대형 금융기관, 기술 기업들이 스테이블 코인 기반의 서비스를 적극적으로 도입하고 생태계에 참여해야만 시장의 파이가 더욱 커질 수 있습니다. 특히 스테이블 코인으로 유입되는 막대한 자금은 미국 국채 수익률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발행자들이 더 많은 T-bill, 즉 단기 국채를 구매할수록 국채의 가격은 상승하고 이는 역으로 수익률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미묘한 상호작용은 전체 금융시장에 어떤 파급 효과를 가져올까요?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들이 보유하게 될 수조 달러 규모의 미국 국채는 향후 미국 재정 정책에도 상당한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이는 전 세계 경제의 예측 불가능한 변수로 작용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스테이블 코인의 성장은 단지 암호화폐 시장에만 국한된 이야기가 아니라 글로벌 금융시장 전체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중대한 사건으로 이해해야 합니다. 이 모든 상황을 종합해 볼 때 코인 시세의 향방을 예측하는 것은 여러 변수를 고려해야 하는 복잡한 작업입니다. 스테이블 코인 시장의 확대는 암호화폐 시장 전체의 유동성을 증가시키고 이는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과 같은 주요 암호화폐의 가격 상승 압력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이 암호화폐 시장으로 진입하는 자금의 통로 역할을 하며 이는 시장의 전반적인 활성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특히 규제 환경이 명확해지고 기관 투자자들의 참여가 더욱 활발해진다면 암호화폐 시장은 지금보다 훨씬 더 큰 규모로 성장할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금융기관들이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 암호화폐 시장에 진입하면서 그들의 막대한 자본과 인프라가 시장의 성장을 더욱 가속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스테이블 코인의 건전성을 담보하는 준비금의 투명성 문제, 그리고 중앙화된 발행 주체가 지닌 잠재적 위험성 등은 언제든 시장의 불확실성을 증폭시킬 수 있는 요인으로 남아 있습니다. 만약 특정 스테이블 코인의 준비금에 문제가 발생하거나 규제 당국의 강력한 제재가 가해진다면 이는 전체 암호화폐 시장에 연쇄적인 충격을 줄 수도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이 전통 금융과 디지털 금융을 잇는 가교 역할을 충실히 수행할 수 있을지 혹은 새로운 규제와 기술적 도전 앞에서 좌초될지는 아직 미지수입니다. 우리는 안정성을 추구하는 스테이블 코인이 역설적으로 시장의 불안정성을 야기할 수도 있다는 점을 늘 경계해야 합니다. 우리는 지금 디지털 자산이 단순한 투기 수단을 넘어선 새로운 금융 패러다임의 핵심 요소로 자리매김하는 과정을 목도하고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은 그 중심에서 화폐의 본질과 가치의 저장, 그리고 교환이라는 금융의 근본적인 질문을 다시 던지고 있습니다. 과연 스테이블 코인은 금융의 미래를 안정적으로 이끌어갈 닻이 될까요? 아니면 예측 불가능한 파도에 휩쓸려가는 또 하나의 거품에 불과할까요? 당신은 스테이블 코인이 현재 놀라운 성장세를 이어가며 언젠가 당신의 일상 금융활동의 중심에 서게 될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문제점들이 그 잠재력을 가로막을 것이라고 보십니까? 이 디지털 혁명의 한가운데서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하고 어떤 미래를 만들어 나가야 할까요? 그리고 궁극적으로 진정한 의미의 안정성과 가치는 어디에서 찾아야 할까요? 감사합니다.